전쟁은 아브라함의 삶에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큰 전쟁을 겪은 이후에 아브라함의 심경의 변화를 말해주고 있는 본문입니다. 오늘 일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셨는데 이후에 임하셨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후는 언제를 말하는 것이냐면 바로 앞장에 있는 십사 장의 거대한 전쟁 이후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가나안을 침략한 북방의 네 개의 연합군과 전쟁을 일으켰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사람들이 빼앗겼던 모든 전리품과 사람들을 되찾아 가나안 땅으로 다시 한번 복귀하였습니다. 그때 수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아브라함의 전쟁의 승리를 기념하는 개선식을 성대하게 치렀습니다. 그 이후에 엄청난 전쟁 이후에 대승을 겪은 이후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순간이야말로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한 순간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첫 번째 말씀은 무엇이냐면 두려워하지 말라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이 말 자체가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지금 이 순간은 어떤 순간이냐면 아브라함이 거대한 승리를 거둔 직후였어요. 많은 사람들이 아브라함의 이름을 환호성치는 그 순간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찾아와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큰 승리 이후에 두려워하지 않을 것 같은데 하나님은 도리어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남들은 모르지만 아브라함의 내면은 지금 큰 두려움에 쌓여 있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지금 겪었던 두려움은 대략 세 가지 정도 됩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사람들의 주목을 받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생겼습니다. 사람들에게 주목받는 것은 좋은 일이자 두려운 일이 됩니다. 한 연예인이 방송에 나와서 자신이 바라는 것은 이것이다 라고 말한 적이 있는데 그 내용은 무엇이냐면 돈은 많은데 사람들이 몰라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렇죠? 뭔가 누리고 싶은 것은 많지만 무언가 유명세를 타는 것은 위험하기 때문에 몰라봤으면 좋겠습니다. 사람들의 주목을 받는다는 것은 굉장히 두려운 일입니다. 화려한 조명 뒤에 그림자가 더 짙게 깔리듯 누군가의 주목을 받는다는 것은 그만큼 우리 인생을 더욱더 조심해야 되는 두려움을 갖게 만드는 것이죠. 아브라함은 갑작스럽게 사람들의 주목을 받게 되었어요. 거기서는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두 번째 두려움은 무엇이냐면 보복에 대한 두려움이었어요.
지금 아브라함은 북방의 네 개 연합군의 사람들의 전리품을 취해왔습니다. 그들을 쳤어요. 이 당시 역사는 보복의 역사입니다. 이 당시 모든 역사는 보복을, 보복의 보복이 이루어졌던 역사들입니다. 누군가 나의 가족을 건들면 나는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시대였어요. 왜냐하면 그 순간에 내가 잠잠하면 나 역시 위기를 겪을 때 누군가 나를 지켜주지 않기 때문에 누군가 내 가족을 건들면 반드시 보복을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지금 북방의 네 개 연합군의 왕들은 자존심이 상했어요. 크게 무너졌어요. 그러니 언제 쳐들어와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이 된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한순간에 북방 왕들의 표적이 되었습니다. 그 두려움이 그 안에 있는 것이죠. 세 번째 두려움, 이 두려움이 가장 큰 두려움이었는데 그 두려움은 무엇이냐면 내 인생이 허무하게 끝날 수도 있겠다라는 두려움이 생겼습니다. 아브라함은 지금 직전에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가는 현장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 전쟁을 주도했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의미 없이 죽어가는 것처럼 보이는 그 현장 가운데 아브라함은 이런 마음이 들었을 것입니다. 내 인생 역시 언젠가 이렇게 허무하게 죽을 수도 있겠다. 큰 전쟁을 경험한 사람들은 인생의 허무함을 더욱 크게 느끼는 것이죠. 아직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받은 약속을 보지 못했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자녀를 줄 것이다. 큰 민족을 이루게 할 것이다. 그런데 자기의 상황을 보니까 상황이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는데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진 것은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 내 인생이 이러다가 한순간에 끝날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 두려움이 아브라함 가운데 찾아온 것입니다. 그 순간에 하나님은 아브라함 안에 있는, 남들은 환호성 치고 있지만 아브라함 속에 크게 자리 잡은 이 두려움을 아셔서 그에게 찾아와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아브라함의 인생이나 우리 인생이나 우리 삶에는 두려워할 만한 일들이 가득 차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삶은 모든 순간이 두려움의 순간이었어요. 편안하게 고향에서 잘 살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칠십오 세에 찾아오셔서 고향을 떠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순간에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요, 기근이 찾아왔습니다. 그 순간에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두려워서 애굽으로 피했습니다. 애굽에 갔더니 아내가 너무 예뻐서 두려웠습니다. 너무 많은 재물을 얻어서 두려웠어요. 그 재물 때문에 롯과 헤어질 때 두려웠습니다. 큰 전쟁 이후에 남들은 환호성을 치고 있지만 지금 이 순간에도 두려움에 떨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타락한 인간은 모든 상황에 대하여 두려움을 느낄 수밖에 없어요. 타락한 인간의 감정은 그 사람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내가 내 감정과 내 생각을 통제할 수 없어요. 그게 타락한 인간의 모습입니다. 인간이 타락하자마자 하나님을 향하여 맨 처음 가졌던 감정은 두려움이었어요. 그 전에는 너무나 사랑하는 분이었는데 타락한 아담은 하나님이 두려워 숨습니다. 그러니 가장 선하고 아름다운 분을 보더라도 우리는 두려움에 쌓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두려워하지 말라. 이 음성, 이 음성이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두려움이 많은 이 세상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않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그 이유를 두 번째 말씀에서 말씀해 주세요. 하나님의 두 번째 말씀은 무엇이냐면 내가 너의 방패다. 내가 너의 방패다. 우리 일 절 말씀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아멘. 세상은 너무나 두려운 곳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을 이유가 있다면 하나님이 우리의 방패가 되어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왜 이 땅이 두렵냐면 우리 삶의 문제가 어디서 터질지 모르기 때문에 두려운 것입니다. 건강하게 호흡하고 있다가도 호흡이 멈출 수 있기 때문에 두려운 것입니다. 그런데 방패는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방패가 되어 주셔서 우리의 모든 어려움을 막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패가 우리를 둘러 진치고 있으면 적들은 우리를 건들지 못하는 것이죠. 시편 구십일 편이 이 부분을 너무나 잘 묘사해 주고 있어요. 시편 구십일 편 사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그가 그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덮어주시는데 이 덮다라고 하는 이 말은 성막을 덮을 때, 그 장막을 표현할 때 이 덮다라는 표현이 쓰여졌어요. 마치 성막을 덮듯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덮어진다는 것입니다. 덮어지는 것을 방패로 표현했는데 본문에 보면 방패를 두 가지를 썼어요. 앞에 나오는 방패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보호하는 전신 방패예요. 큰 방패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든 것을 막아주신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에 한 화살이 뚫고 들어오는 거예요. 옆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때 또 하나가, 또 하나의 방패가 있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손방패예요. 민첩하게 큰 방패를 뚫고 들어오는 그 여러 적들의 화살을 작은 방패가 민첩하게 막아주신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는 방패가 이중 방패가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 하나님이 우리의 방패가 되어 주시면 우리는 이 땅 가운데 불안할 요소가 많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담대하게 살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 하나님의 품 안으로 숨으시는 하나님의 자녀 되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이냐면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다. 내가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다 라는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내가 너의 큰 상급이다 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너가 수고하여 받을 모든 것을 하나님인 내가 공급해 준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 받는 그 상급은 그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조금 전 전쟁을 통하여 엄청난 전리품을 얻었는데 소돔 왕이 상급을 주는 것처럼 말을 했어요. 그 모든 물질을 너가 가져라. 그때 아브라함은 당신이 제안한 것 가운데 실오라기 하나로도 내가 취하지 않겠습니다. 그 모든 상급을 거부했어요. 세상의 모든 상급을 거부하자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하신 말씀이 무엇이냐면 내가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 되어줄게. 너가 세상을 내려놓았으니 내가 너의 상급이다. 내가 너의 인생을 지켜줄 것이다 라고 하는 축복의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지극히 큰 상급이 되는 줄 믿습니다. 얼마나 감사한 말씀입니까? 큰 전쟁 이후에 엄청난 두려움에 쌓여있던 아브라함, 그를 찾아오셔서 하나님이 세 가지를 말씀하셨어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의 방패가 되어줄게. 내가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야. 이 엄청난 말씀을 하셨단 말이죠. 하나님께서 여러분 인생 가운데 찾아오셔서 이 말씀을 직접 아브라함에게 하신 것처럼 말씀하셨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반응하시겠어요? 이런 반응은 안 됩니다. 어떻게 반응해야 되는 것이냐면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이 말씀에 대하여 어떻게 반응하냐면 까칠하게 반응합니다. 볼멘소리를 내고 있어요. 이 절 말씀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엄청난 세 가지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마음이 이미 토라져 있습니다. 하나님께 속마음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주 여호와여, 내게 무엇을 주시려 하나이까? 주신 것이 아무것도 없잖아요. 말씀만 있는 것 아닙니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에게 자식을 안 주니까 나의 상속자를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 이 사람으로 나의 상속자를 삼겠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두려워하지 말라. 아브라함은 속으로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내가 두려워하는 이유를 알고 있지 않습니까? 약속하신 자녀를 주지 않으니 내 마음이 두려운 것 아니겠어요? 내가 너의 큰 방패다. 속마음으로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결국 전쟁이 나면 자녀가 나를 보호해 주어야 되는데 나에게는 자녀라는 방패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두려운 것 아니겠습니까? 나도 자녀라는 방패를 빨리 갖고 싶습니다. 내가 너의 큰 상급이다. 그건 알겠는데 도대체 약속하신 상급 자녀는 언제 주시려 하는 것입니까? 내 몸을 보니까, 내 아내를 보니까 더 이상 자녀를 못 낳을 것 같은데 도대체 그 상급을 언제 주려고 하시는 것입니까? 지금 아브라함의 입장에서 눈에 보이는 것 하나도 없는데 계속 말씀만 주시니까, 말씀은 받았는데 현실 가운데 눈에 보이는 것이 없으니까 아브라함은 지금 토라져 있는 것입니다. 그의 속이 새카맣게 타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그는 마치 하나님을 도와드리듯, 하나님을 도와드리듯 엘리에셀을 나의 상속자로 삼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것들을 엘리에셀을 통하여 이루겠습니다. 지금 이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약속 믿고 여기까지 왔는데 이게 무엇입니까? 큰 전쟁을 치고 났더니만 자녀에 대한 욕망이 더 커졌어요. 도대체 언제 주시려 하는 겁니까? 그래서 엘리에셀을 나의 상속자로 삼겠다라고 말을 하는 것이죠. 우리 삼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시지 아니하셨으니 내 집에서 길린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이니라. 아브라함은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내 집에서 길린 종, 종가대의 엘리에셀을 나의 상속자로 삼겠습니다. 이것은 당시의 문화적인 형태였습니다. 보편적인 것이었어요. 자녀가 없는 경우에 믿을 만한 종을 상속자로, 대리자로 삼는 것입니다. 일종의 하나님을 향한 푸념인 것이죠. 아브라함은 지금 마음이 너무 힘듭니다. 이 마음을 알고 있었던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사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아멘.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 사람이 아니라, 내가 생각하는 그 대상이 아니라 내 몸에서 날 자가, 내 몸에서 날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이다. 하나님의 이 약속은 처음부터 변한 적이 없어요. 단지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지 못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나름대로 해석하여 자기 나름대로의 차선책을 가지고 자기 인생을 만들어 가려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처음 아브라함을 부를 때부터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창세기 십이 장 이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아멘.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이 말씀을 주시고 아브라함을 불렀는데 아브라함은 모든 친척을 떠나지 않고 조카 롯을 데리고 갑니다. 혹시나 모를 여지를 남겨두는 거예요. 자녀처럼 이 아이를 내가 키웠는데 이 아이가 혹시나 나의 상속자가 될까라고 하는 어떤 여지를 가지고 롯을 데리고 나간 것입니다. 그런데 물질 때문에 둘은 갈라서게 됩니다. 롯이 떠나갈 때 아브라함은 정말 불안했어요. 정말 상심이 컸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다시 한번 찾아오셔서 자녀에 대한 말씀을 또 하십니다. 창세기 십육 장 십, 십삼 장 십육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네 자손이 아멘. 하나님이 다시 한번 상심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땅의 티끌같이 너의 자손들이 많아질 거야. 너의 자손이 한 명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엄청난 많은 자손이 나올 거야. 이 말씀을 하셨는데 그 이후에도 자녀가 생기지 않자 지금 아브라함은 엘리에셀이라고 하는 차선책을 다시 한번 언급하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엘리에셀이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너의 상속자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그 시간도 길어지게 되자 그 다음에 아브라함이 택한 차선책은 무엇이냐면 여종 하갈을 통하여 이스마엘을 낳는 것이었습니다. 어쨌든 내 몸에서 나온 거잖아요. 그러니 아브라함은 끊임없이 본인이 쓸 수 있는 카드를 꺼내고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 입장에서 하나님께서 이미 말씀하셨지만 그의 입장에서 시간이 길어지다 보니까 조카 롯을, 종인 엘리에셀을, 첩인 하갈을, 그의 아들 이스마엘을 자신의 상속자로 자꾸만 품으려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그럴수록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때는 점점 늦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참아주고 계세요. 인내하고 계세요. 우리의 믿음이 더 성장하기까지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내 인생을 향한 유일한 방법으로, 대안으로 품을 수 있을 때까지 하나님은 우리를 참고 계십니다.
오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멘. 고개를 떨구고 있는 아브라함, 그를 데리고 밖으로 나가십니다. 그리고 밤 하늘을 보라고 말씀하십니다. 뭇별을 바라봐라. 이 하늘을 좀 바라봐. 하늘을 바라봐 라고 할 때 쓰였던 이 단어가 하베트 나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하베트는 바라보다, 나라고 하는 것은 제발이란 뜻입니다. 제발. 일전에도 한번 이 단어를 설명시켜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 단어는 성경 가운데 단 네 번만 등장합니다. 제발. 하나님이 인간에게 제발이라고 말할 만한 일이 뭐가 있겠어요? 명령하시면 되는데, 그런데 제발 하늘을 좀 바라봐. 이 별들을 바라봐. 내가 이 별들을 창조했어. 너의 인생 가운데 자녀가 없을 것 같지만 나는 이 모든 것을 창조했기 때문에 너에게도 이처럼 많은 자녀를 안겨줄 수가 있단다. 제발 하늘을 바라보고 너의 안에 큰 믿음이 있었으면 좋겠다 라고 지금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설득해 나가시는 것입니다. 이때 아브라함의 반응이 중요해요. 이때 큰 전쟁 이후에 믿음이 흔들리는 그 순간에 다시 한번 아브라함은 믿음을 붙잡습니다. 그 순간에 믿음을 사용하기로 다짐합니다. 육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아멘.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기 말하는 믿음은 앞에 나왔던 믿음하고 완전히 다른 믿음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믿음이라는 이 단어는 성경의 첫 번째로 등장하는 단어인데 이 단어의 히브리어가 아만입니다. 이 아만에서 아멘이 나왔어요. 아멘, 믿으니, 이 말은 어떤 뜻이냐면 생각의 개념을 뛰어넘어 행동으로 옮기는 의미가 있어요. 믿는 사람은 움직입니다. 믿는 사람은 행동합니다. 그러니 지금 여기서 믿으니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그 말씀 위를 걸어갑니다. 그 말씀대로 이끌림 받겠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도 여전히 눈에 보이는 것은 없어요. 그런데 이제는 내가 그 말씀 붙잡고 움직이겠습니다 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믿음, 이 믿음을 종종 설명할 때 약속 어음에 비유합니다. 거래를 하는 방식이 현찰로 하는 방식이 있어요. 현찰로 하는 방식은요, 대상을 가리지 않습니다. 그냥 돈을 가지고 오면 거래가 성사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약속 어음으로 하는 거래들이 있어요. 지금 당장 현찰이 없어요. 그런데 약속 어음을 가지고 오면 그때 중요한 것은 거래하는 사람 간의 믿음이 중요해요. 신뢰가 중요해요. 지금 보이지 않지만 그 신뢰를 기반으로 약속 어음을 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현찰보다는 약속어음의 개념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너에게 자녀를 주겠다라고 하는 이 약속은요, 이십오 년이 걸린 약속어음이었습니다. 이십오 년이 걸렸어요. 내가 너에게 큰 민족을 주겠다라고 하는 이 약속은 애굽에 들어간 이후에 사백 년이 걸린 약속어음이었습니다. 그 자손들이 약속의 땅으로 돌아갈 것이다 라고 하는 그 약속은 그 이후에 또 사십 년이 더 가야 이루어지는 약속어음이 되는 것이죠. 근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약속하셨다면 반드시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한 번도 늦은 적이 없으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때는 언제냐면 항상 제때입니다. 제때에, 가장 아름다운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브라함은 큰 전쟁 이후 믿음이 흔들리는 그때에 다시 한번 믿음을 붙잡습니다. 믿음은 그때 쓰는 거예요. 위기 때 쓰는 것입니다. 흔들릴 때 사용하는 것입니다. 평상시는 믿음을 키우는 것이고, 위기가 다가오면 그 믿음을 한 번 더 붙잡아 믿음 위에 믿음으로 올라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향하여 의롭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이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성경에 처음으로 의롭다라고 하는 단어가 등장하는 본문이 오늘 육 절의 본문이 되는 것입니다. 행위로 의롭다를 얻는 것이 아니에요. 아브라함은 행위로 움직일 때마다 넘어졌어요. 롯을 데리고 나올 때, 엘리에셀을 꺼내들 때, 하갈을 품을 때 항상 넘어졌어요. 그런데 지금 이 순간에 아무런 행함을 취하지도 않은 상태 가운데 오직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이 그를 의롭다라고 여겨주셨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오직 믿음만 있기를 축복합니다. 다른 것을 넣지 않는 거예요. 다른 생각을 넣지 않는 거예요. 세상의 방법을 넣지 않는 것입니다. 차선책을 놓는 것이 아니에요. 오직 믿음만 그 안에 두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고 하세요. 그리고 하나님이 그 믿음에 걸맞는 놀라운 일을 우리 인생 가운데 펼쳐주시는 줄 믿습니다. 사월은 결혼의 계절이에요. 저도 어제 결혼식 두 번 참석했는데 매주마다 참석해야 될 결혼식이 있더라고요. 너무 아름다운 계절입니다. 그런데 신혼부부를 볼 때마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뭘 믿고 결혼하는 것인가? 도대체 무엇 때문에 검은 머리 파프리가 될 때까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한평생 이 사람만을 사랑할 것을 다짐하며 결혼하는 것인가? 아니 어떻게 이 사람만 사랑할 수 있을까? 아니 어떻게 평생 그 사랑이 변하지 않을 수 있단 말인가? 무슨 근거로 그와 같은 확신을 가지고 결혼하는 것인가?
무슨 근거죠? 믿음밖에 없어요. 뭐가 있겠어요? 믿음밖에 없어요. 두 대상이 알아온 시간, 요즘 보니까 한 달만 해도 결혼하시더라고요. 한 달, 두 달, 일 년, 이 년. 그 시간보다 앞으로 살아갈 시간이 더 많을 겁니다. 그런데 짧은 시간 알아놓고 어떻게 나머지 모든 시간을 보증할 수 있단 말입니까? 그 유일한 근거는 믿음밖에 없어요. 그 대상을 향한 믿음, 그 믿음을 가지고 결혼 관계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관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것 없습니다. 믿음밖에 없어요. 그거 하나면 충분합니다. 그것이 무너지면 다 무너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직 믿음으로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 되기를 축복합니다. 살다 보면 여러 가지 큰 인생의 변화 가운데 믿음이 흔들릴 수 있지만 그때마다 믿음을 붙잡고 더욱더 강한 믿음의 사람으로 성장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